가요무대 촬영 중 일본 가수 전유진의 모습이 공개돼 팬들의 관심이 뜨겁다. 단 15초 분량의 짧은 영상은 업로드 1분 만에 1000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순식간에 돌풍을 일으켰다. 영상 속에서는 전유진과 화려하게 장식된 무대에서 공연하는 만족스러운 순간들을 볼 수 있다. 특히 무대 구석에 LED 조명을 많이 설치하여 전유진의 공연을 돋보이게 하는데 제작진이 애썼다. 이러한 배려가 전유진의 미모와 공연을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는 화려한 무대의 공간을 만들어냈다. 최근 가요무대 진행을 맡은 MC 김동건은 전유진의 무대 준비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그는 공식 MC가 된 이후 이렇게 정교하게 준비된 무대를 본 것은 처음이라고 말했다. 이 준비는 전유진에게 경의를 표할 뿐만 아니라 관객들에게 최고의 공연을 선사하겠다는 프로그램의 관심과 헌신을 보여준다. 전유진은 특히 첫해 한국에서 추석을 맞이하게 돼 흥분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했다. 팬들의 환대는 물론 프로그램 측의 관심과 투자로 특별하고 의미 있는 경험이었다고 말했다. 전유진은 자신의 공연이 관객들에게 기쁨과 만족을 주는 동시에 한국에서 그의 음악적 성공을 계속 거두기를 바라고 있다. 전유진의 재능과 정교한 투자로 팬들의 가슴에 발자취를 남길 뿐만 아니라 그녀의 예술 여정에 있어 기억에 남는 이정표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보인다. 철저한 무대 디자인 투자로 국내 음악 공연의 수준을 꾸준히 높이고 있는 가요무대. 한국 가요 시장을 서서히 사로잡고 있는 일본 스타 전유진의 존재감이 올 시즌 중요한 포인트가 되었다. 전유진의 무대는 화려한 LED 조명뿐만 아니라 섬세한 조명과 음향 효과로 꾸며져 있어 정말 인상적인 공연 공간을 연출할 수 있다. LED 조명은 전유진의 표정과 동작 하나하나를 돋보이게 할 뿐만 아니라 신비롭고 카리스마 있는 분위기를 연출하는 데 기여했다.